안녕하세요. 온담팜입니다. 오늘은 고흥군 농업기술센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22년도 청년 후계농인 만큼 귀농한 청년농 위주로 제가 겪은 경험을 바탕으로 소개하려 합니다. 첫 번째로 농업기술센터는 청년 후계농 선발 및 관리 감독기관입니다. 귀농인은 보통 시군청에서 담당합니다. 농업기술센터 청년 후계농 관리부서에서 청년 후계농 선정확인서를 발급해주며 청년 후계농 자금 대출 필요 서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청년 후계농 신청 시 작성했던 사업계획서를 바탕으로 정착지원비 관련 업무와 관련된 자금을 대출받기 위한 필요 서류를 받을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계획이 변경되면 담당자에게 문의 후 사업계획서 변경 신청서를 작성하여 수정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농업 관련 교육입니다. 제가 기술센터에서 처음으로 들었던 교육은 신규 농업인 기초영농 기술 교육이었습니다. 그 외에 강소농 교육과 이비즈니스 교육 등 도움이 많이 됐던 여러 교육을 받았습니다. 귀농 및 농업 관련 교육의 목적은 첫 번째로 지식을 얻는 것과 두 번째로 인맥 쌓기라고 생각합니다. 기술센터 교육을 통해 여러 가지 많은 지식을 쌓을 수 있었고 선도농가 및 주변 농가분들과 교류할 수 있어서 지금까지 많은 도움을 여러모로 받고 있습니다. 또한 제가 받고 싶은 교육이 있다면 주변 사람들 중 같은 교육을 받고 싶어하는 사람들을 모아 여러 교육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스마트팜 복합환경제어 프로그램 중 많이 쓰고 있는 프리박 운영교육, 온실전기 기초 및 활용 방안, 전라남도 6종 기능성 품목 강의 등을 받았습니다. 세 번째로 사회치회와 작목연구회 같은 활동단체 가입 및 개설입니다. 저는 귀농에서 농지를 취득하고 바로 해당 단위농협의 조합원 가입을 하였으며 기술센터에서 사회치회 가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고흥군 엽채류 연구회를 조직하여 신청서를 접수하였습니다. 네 번째로 각종 지원사업 및 시범사업 신청입니다. 저는 아직까지 기술센터에서 지원사업을 받아보지는 못했지만 연초에 각종 지원사업 및 시범사업 공지가 올라옵니다. 22년 이후 시설원예 분야 지원사업 및 시범사업은 기존 시설이 있어야 신청할 수 있는 사업들이어서 자격이 되지 못해 신청할 수가 없었습니다. 다섯 번째로 농기계 임대사업소에서 저렴한 비용으로 농기계를 임대할 수 있습니다. 농번기에는 수요가 많은 장비들을 빌리는데 어려움이 있지만 미리 일정을 정해서 예약하면 대부분 원하는 장비를 임대할 수 있습니다. 고흥군의 경우 최대 한 달 전에 미리 예약할 수 있고 현재 코비드로 인해 6월 30일까지 50% 할인된 요금으로 임대 가능합니다. 농기계를 임대하려면 농기계 임대사업소에 방문하여 회원 가입을 해야 합니다.
고흥군에 본인 명의의 농지가 있다면 신분증만 지참하고 임대하여 영농할 경우에는 경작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농업경영체 등록 확인서 또는 경작사실증명원 등을 지참하여 방문하면 됩니다. 본인 명의로 경작하는 농지가 없고 가족 명의로 경작하는 농지가 있다면 앞에 해당 서류와 가족관계 증명서를 지참하여 방문하면 됩니다. 농기계를 임대하여 사용할 때 주의 사항으로는 반드시 사용자가 임대 신청을 해야 하고 지정된 날짜에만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농기계는 대부분 회전하는 장비가 많고 힘이 좋아서 안전사고에 유의해야 합니다. 사용 방법을 필히 숙지해야 하고 작업 반경에 다른 사람이 있으면 안 됩니다. 혼자 작업하기보다는 안전거리를 확보한 채 2인 이상 작업하여 혹시 모를 안전사고를 대비하여야 합니다. 이상으로 제가 귀농해서 농업기술센터를 이용한 내용을 중심으로 고흥군 농업기술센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저는 고흥군 농업기술센터를 통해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앞에 나열한 해당 부서의 팀장님, 지도사님들 덕분에 여러가지 교육을 받을 수 있었으며 선도농가 소개, 지원사업 소개로 낯선 곳에 귀농하여 정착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었으며 농기계 임대사업소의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대해주셔서 농기계를 임대하고 사용하는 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귀농하신 많은 청년 후계농 및 농업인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